챗GPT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챗GPT는 인공지능 챗봇으로 다양한 주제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인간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보조합니다. 하지만 그 뛰어난 성능은 때로 사람들에게 윤리적 고민을 던지기도 하죠. 2. 이 AI가 놀라운 이유 중 하나는 방대한 데이터 학습량입니다. 수백만 개의 텍스트와 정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챗GPT는 스스로 학습하고 사용자와 소통하며 점점 더 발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3. 챗GPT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지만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유용성이 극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질문을 던지고 적절한 방식으로 활용하면 이는 우리가 아이디어를 더 풍부히 만들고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하도록 도와줍니다. 4. 놀랍게도 챗GPT는 특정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몇 초 만에 줄 수 있지만 이는 사용자의 정확한 입력이 필수적입니다. 5. 챗GPT는 스스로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하지 않지만 받은 입력을 기반으로 마치 창조적인 답변을 내는 것처럼 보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용자와 대화하며 최선의 결과를 제공하려 노력하죠. 6. 이 인공지능은 다양한 언어로 대화가 가능하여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의사소통하고 문화를 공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AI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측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7. 챗GPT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중 하나는 사용자들의 의도나 요구를 파악하는 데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언어를 이해하는 것을 넘어 문제 해결에 있어 직접적 도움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8. AI 기술 개발자인 오픈AI는 이 모델을 구성하면서 윤리적인 논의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술이 악용될 가능성을 줄이려는 뜻깊은 노력의 결과물을 엿볼 수 있습니다. 9. 챗GPT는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제공할 경우도 있으며 사용자의 부정확한 입력으로 인해 이해에서 혼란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이는 여전히 인간의 감독이 필요한 이유를 보여줍니다. 10. 챗GPT는 단순한 챗봇 그 이상이라는 점에서 주목받습니다. 공학, 예술, 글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가능성을 제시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잠재력을 탐구하고 활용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